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악인들이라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적극적으로 악행을 저지르지 않아도 비겁하게 악행을 모르는 척하는 것도 결국 불의의 편에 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법적 책임이 있었던 빌라도가 그랬습니다. 정의를 위해서 싸울 용기가 없는 비겁자는 결국 사탄의 도구일 수밖에 없습니다. 유대인들의 공회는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들에게 종교적 죄에 대한 사법적 권한은 있었지만 그러나 사형에 대한 권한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나 안식일을 범한 죄목으로 고소하더라도 십자가형을 끌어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반드시 십자가에 달리게 만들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임을 백성에게 증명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스스로를 왕이라고 주장하면서 로마 정권의 반역을 꾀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죄목으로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빌라도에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반역자를 처단하지 않으면 빌라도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고 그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반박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유대인의 왕은 세속적 왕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왕을 의미했습니다. 이외에도 대제사장들이 여러 죄목으로 고발했지만 예수님은 그에 대하여 아무런 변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재판에서 피고인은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변론을 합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심판, 신문이 구속 역사를 성취하는 필연적인 과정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굳이 형벌을 면하려고 변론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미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들이셨기 때문인 것이죠. 성도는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과 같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재판에 넘긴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소신대로 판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어차피 그 재판은 예수님의 유무죄와의 이런 그런 여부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정치적 재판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정치적 부담을 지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풀어줄 방도를 생각해냈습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의 요구대로 죄인을 석방하는 관습에 따라서 살인자 바라바와 예수 중에 석방할 자를 백성에게 선택하도록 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당연히 백성이 예수님을 석방하라고 할 줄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의 선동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바라바를 석방하라고 외쳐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면서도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예수님을 결국 내어 주었습니다. 빌라도는 정의를 위해서 자신의 정치적 불이익을 감당할 용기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교만하고 외식적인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거짓 선동에 넘어간 유대 군중과 그리고 비겁한 빌라도의 합작으로 말미암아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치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계획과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악인들이 승리하는 것 같았으나 결국에 그 모든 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현상만을 보고 좌고우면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믿고 정직한 길로 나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과 진리의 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길로 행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도는 세상의 모든 거짓과 불의와 적극적으로 대적하여 진리와 생명의 길로 행하는 십자가의 군병임을 명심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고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